안녕하십니까, 첼시토크입니다. 저는 웹스터입니다. 이번 회차는 제가 혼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흐비차님이랑 저랑 이제 팟캐스트를 일주일에 한 번 내지는 격주에 한 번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 이렇게 되는 경우 문제가 팟캐스트 업로드 타이밍이 상당히 지연될 수 있다는 점에서 경기 리뷰가 좀 계속해서 늦게 올라오는 그 현상이 좀 지속되고 있어서 이걸 좀 방지하기 위해서 경기 리뷰 같은 경우는 제가 혼자 진행하더라도 조금 더 이른 타이밍에 업로드를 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해당 부분 이해 부탁드리고요. 또 scouting reporting 같은 좀 업로드 타이밍과 업로드 타이밍에 구애를 덜 받는 그런 회차들은 또 후비차님과 같이 또 열심히 준비를 해서 또 좋은 컨텐츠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기는 풀럼전을 살펴볼 건데요. 사실 풀럼 경기 극적인 2대1 승리를 챙겨왔음에도 불구하고 또 많은 팬분들께서 또 실망하셨을 만한 그런 경기력을 선보인 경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전반전 같은 경우는 올 시즌 첼시 경기들을 통틀어 봤어도 가장 실망스러운 경기력 중 하나로 뽑아도 무방할 정도로 좀 그런 답답한 양상을 띄었는데요. 일단 하나하나 파헤쳐 봅시다. 일단 마레스카가 이번 경기에는 3-2 구조를 들고 나왔고, 사실 경기 라인업을 볼 때부터 좀 확인할 수 있었던 것은 제임스의 인버티드 풀백 기용과 또 네투의 왼쪽 윙어 기용이었습니다. 일단 제임스 인버티드 풀백 같은 경우는 사실 선발로 제임스가 인버티드 풀백으로 나온 경기는 정말 이번 시즌 극히 드물었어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 맨체스터 시티 원정 경기, 그 경기도 패배했죠. 그 경기 이후, 그 경기와 이 경기가 거의 유의했던 것으로 기억을 하는데, 사실 제임스가 미드필더로 나온 경기는 상당히 많잖아요. 하지만 제임스가 미드필더로 나온 것과 인버티드 풀백 역할을 소화하는 것은 엄연히 다릅니다. 제임스가 미드필더 역할을 소화한 경기는 많죠. 리그전 아스톤빌라전을 기점으로 해서 컨퍼런스 리그 경기에서도 6번으로 역할을 많이 소화했는데, 제임스가 인버티드 풀백 역할을 소화한 경기는 이번 시즌 극히 드뭅니다. 그리고 제임스가 인버티드 풀백 역할을 소화했던 경기들은 공통적으로 경기력이 아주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풀럼전 시작하기 전부터 이런 부분에 대한 우려점이 좀 있었고, 그런 우려를 갖고 경기를 지켜봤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번 경기 제임스 인버티드 풀백 기용은 정말 엄연한 실패라고 볼 수 있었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좀 빌드업 구조라든지 해당 부분을 설명할 때 더욱더 깊이 파고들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네투의 왼쪽 윙어 기용이었는데요.
네투랑 엔조가 같이 왼쪽 윙어로 기용됐을 때 경기력이 상당히 답답했습니다. 대표적으로 전반기에 크리스탈 팰리스전 홈경기가 그랬었는데요. 네투는 일단 플레이 스타일 자체가 상당히 직선적이고 단조로운 성향을 띠기 때문에 역발 배치가 아니라 정발 배치로 나왔을 때 가져갈 수 있는 선택지가 상당히 한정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투가 왼쪽에 나왔을 때는 네투의 움직임을 조금 보완해줄 수 있는 동적인 선수가 좀 하프 스페이스를 파줘야 된다는 좀 그런 조건이 있는데요. 그래서 이전 경기들에서 네투가 왼쪽에 나왔을 때 입스위치 경기전을 예로 들자면 파머와 쿠쿠레아가 같이 왼쪽 하프 스페이스를 파주면서 네투가 왼쪽에서 갖고 있는 그런 단조로움을 어느 정도 보완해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네투와 엔조가 같이 왼쪽에 나온 경기에서 보면은 왼쪽 전개가 상당히 단조롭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마레스카가 네투를 기존과 같이 왼쪽에 기용을 했지만 파머와 엔조의 역발 배치가 아니라 정발 배치로 다시 돌아오면서 네투와 엔조가 같이 함께 왼쪽을 담당하게 되는데요. 이로 인해서 왼쪽에서의 전개가 상당히 답답해졌습니다. 어쨌든 제임스의 인버티드 풀백 기용, 그리고 네투, 엔조의 왼쪽, 이 두 가지가 첼시의 경기력을 상당히 답답하게 만드는 요인 중 하나였고, 이 두 가지가 사실 전반전의 안 좋은 흐름에 다 기여했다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첼시 전개의 큰 부분을 차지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마레스카가 이 선택을 했는지에 대해서 살펴봐야겠죠. 일단 첫 번째는 제임스가 사실 후보로 밀렸었잖아요, 한동안. 그리고 지금도 어느 정도 이제 후보로 밀린 양상인데, 제임스가 뛸 수 있는 포지션이 세 가지가 있죠. 크게 보면 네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일단 첼시 마레스카 체제에서 가장 좋은 경기력을 보였던 것은 바로 와이드 센터백 역할입니다. 그리고 이 와이드 센터백 역할은 제임스에게 큰 신체적인 부담을 짊어지지 않게끔 하면서와 동시에 또 제임스의 경기력이 또 좋았던 역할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제임스의 측면 수비력, 또 빌드업, 또 간헐적인 하프 스페이스 측면 공격, 이거를 모두 다 골고루 적절히 활용할 수 있는 것이 와이드 센터백 포지션이거든요. 그래서 제임스가 전반기에 특히 이제 뉴캐슬과의 경기에서 홈 경기였죠. 리그 경기 왼쪽 와이드 센터백으로 출전해서 상당히 좋은 경기력을 선보였습니다. 하지만 제임스를 와이드 센터백으로 기용하기 어려운 이유는 일단 제임스를 오른쪽 와이드 센터백으로 기용할 경우 그 코릴이 중앙 센터백이 아니라 측면 센터백을 보게 되고, 또 중앙 센터백을 코릴이 안 보게 된다면 토신이 중앙 센터백 역할을 맡아야 됐는데, 이런 경우 이제 첼시가 기존에 사용하던 후방의 이제 구조와 후방 구조를 형성하는 인원들의 변화가 생기기 때문에 이 선택지를 가져가는 것이 마땅히 쉽지가 않을 테고요. 두 번째는 쿠쿠레아가 워낙 와이드 센터백으로서 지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쿠쿠레아를 벤치로 내리고 제임스를 왼쪽 와이드 센터백으로 기용하는 것도 역시 어느 정도의 또 딜레마가 있습니다. 자, 그럼 제임스를 미드필더로서 기용을 할 수도 있겠는데요. 이건 이미 컨퍼런스 리그에서 하고 있죠. 하지만 제임스가 미드필더로서 갖고 있는 능력이 카이세도 혹은 엔조보다 뛰어나지 않기 때문에 제임스를 마냥 미드필더로 기용하기에도 리그 수준에서는 조금 애매한 감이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리스 제임스를 인버티드 풀백으로 기용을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제임스가 인버티드 풀백으로 기능할 수 있을 만한 좋은 툴들, 좋은 조건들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임스가 아직까지 인버티드 풀백 역할에서 요구가 되는 포켓 플레이, 유인 움직임, 상대를 끌어당기는, 그리고 원투 패스, 원투 터치로 패스를 간결하게 전개하고 전방으로 돌아서는 이런 일련의 과정들에 가담하는 데 있어 제임스가 아직까지는 귀스토라든지 카이세도보다는 조금 부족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임스를 인버티드 풀백으로 기용하는 것도 어느 정도의 좀 문제를 야기할 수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번 풀럼전에서 마레스카는 과감히 제임스의 인버티드 풀백 기용을 꺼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아무래도 제임스가 갖고 있는 개인적인 역량, 개인적인 능력치를 조금 1군 스쿼드 멤버로서 활용하고자 하는 의지를 좀 볼 수 있었는데요. 기본적으로 제임스의 수비력 자체가 좋기 때문에 뭐 전환 상황이라든지 첼시가 전방에서 볼을 뺏겼을 때 중앙에서 제임스의 피지컬과 저지력을 활용할 수 있다는 이점이 있을 테고, 또 제임스의 간헐적인 공격 가담을 통해서 제임스의 킥력이라든지 찬스 메이킹을 조금 더 10분 활용하고자 하는 그런 목적들을 인버티드 풀백 기용을 통해서 달성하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경기에서는 제임스가 인버티드 풀백으로서 갖고 있는 단점들만 드러나면서 경기력이 상당히 답답해졌는데요. 첼시가 이번 경기에서는 그 3-2 구조를 들고 나왔습니다. 마레스카가 전반기에 3-2, 3-1 내지는 4-1 다양하게 후방 구조를 활용을 하면서 경기마다 다른 접근을 들고 나왔는데, 이번 경기에서는 마레스카가 그래도 가장 좀 익숙하고 가장 전반기부터 잘 써왔던 그런 3-2 구조를 활용을 했습니다. 자, 이 구조에서 인버티드 풀백에게 요구되는 것은 유인 움직임이랑 포켓 플레이입니다. 그러니까 후방에서 3백이 빌드업을 할 때 그 2를 형성하고 있는 더블 볼란치, 그러니까 6번이랑 인버티드 풀백이 후퇴를 하면서 상대의 미드필더들을 끌어당기고 혹은 넓게 움직이면서 그 중앙으로 라인을 깰 수 있는 패스 공간을 확보하는 것이 인버티드 풀백의 기본적인 움직임이고, 또 볼 흐름에 따라서 이제 그 더블 볼란치가 볼을 잡게 되는 경우 원투 터치로 간결하게 전개에 가담하거나 혹은 전방으로 돌아서면서 그 빌드업이 단순히 후방에서의 의미 없는 볼 돌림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전방으로 통로를 개척할 수 있도록, 전개 활로를 개척할 수 있도록 그런 on the ball적인 역량을 보여야 되는데요. 제임스가 이 부분에 있어서 이번 경기 너무 못해줬습니다. 전방으로 잘 돌아서지도 못했고 활발하게 움직임을 가져가면서 포켓 공간을 선점하지도 못했고, 그리고 볼을 심지어 몇 번 빼앗기기도 했었죠. 심지어 볼을 빼앗긴 것이 턴오버로 이어지면서 풀럼의 선제골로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전개가 상당히 답답해졌었는데요. 한 가지 또 도드라졌던 문제는 제임스가 미드필더로 나왔을 때 off the ball 움직임이 그렇게 적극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프 스페이스의 지원이라든지 측면 공간을 활용해야 될 때 제임스가 정적으로 움직이면서 마두에케나 파머가 다소 고립되는 양상 역시 보였는데요. 특히 마두에케가 측면에서 홀로 두세 명을 상대해야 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럴 때 제임스가 하프 스페이스로 잠깐 빠져나와서 지원을 해준다든지 그 전개에 조금 가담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야 되는데 이런 모습을 제대로 못 보여주면서 측면 전개가 꽉 막히듯이 답답했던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쨌든 제임스로 인해서 오른쪽의 전개가 많이 답답했고 왼쪽은 또 네투와 엔조의 상호작용, 또 호흡이 좋지 못하면서 상당히 답답했고 또 단조로웠습니다. 네투가 왼쪽에 나왔을 때 단조로운 이유는 터치를 상당히 직선적으로 가져가는 성향이 있는데요. 터치를 대각선으로 가져간 다음 측면에서 볼을 받을 때 수비수 쪽으로 대각선으로 터치를 치면서 수비수를 고정시키면서 안으로 들어가거나 밖으로 빠져나가거나 이 이지선다를 수비수에게 제공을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터치를 바깥쪽으로 수직으로 터치를 돌려놓는다든지 아니면 아예 안쪽으로 돌려놓는다든지 대각선으로 터치를 세밀하게 조절하지 못하면서 수비수가 상당히 읽기 쉬운 그런 움직임을 많이 가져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엔조라든지 주변 선수들 역시 그로 인해서 고립되는 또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쨌든 그 오른쪽에선 제임스, 왼쪽에서는 네투, 엔조의 호흡이 좋지 못하면서 첼시의 전개 그리고 공격 움직임이 상당히 답답했던 양상이었는데요. 전반전이 답답했던 또 다른 이유는 마레스카의 의도적인 롱볼 지시가 있었는데요. 상대의 공격수, 미드필더들을 끌어당긴 다음에 라인 사이 공간, 그러니까 중앙 전개를 시도를 해야 되는데 이번 경기에서는 마레스카가 유독 롱볼 전개에 많은 비중을 뒀습니다. 그래서 코릴 같은 경우 후방에서 볼을 잡았을 때 상대를 유인한 다음에 라인을 깨는 패스를 하기보다 한 번에 그 배후 공간을 침투하는 네투나 잭슨에게 볼을 넘겨주는 장면이 상당히 빈번했는데요.
그로 인해 파생되는 세컨 볼, 그러니까 엔조랑 파머가 그 롱 볼로 인해 파생되는 세컨 볼을 회수한 다음에 거기서부터 공격 전개를 시작하려는 그런 접근을 보였습니다. 마레스카가 왜 이런 접근을 시도했냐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첼시가 요새 역압박이라든지 전방 압박 구조가 상당히 완성도가 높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 전방으로 볼을 보내기만 한다면 첼시가 경기를 좀 능동적으로 풀어나갈 수 있겠다. 좀 이런 아이디어에 비롯해서 이런 접근을 가져갔다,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요. 하지만 이번 경기 풀럼의 압박이 그렇게 거세지도 않았고 첼시가 충분히 중앙 루트를 개척해서 좋은 전개를 보여줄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롱볼의 비중이 상당히 높았기 때문에 오히려 첼시가 경기를 좀 주도하지 못하는 좀 그런 양상으로 흘러갔던 것이 이번 경기 전반전의 좀 패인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와이드 센터백 역할인데요. 풀럼은 4-5-1 내지는 4-4-2로 압박을 하면서 첼시의 와이드 센터백들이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찰로바랑 쿠쿠레아가 볼을 잡았을 때 어느 정도의 공간이 있었고, 쿠쿠레아가 볼을 잡았을 경우에는 이제 풀럼이 맨투맨 압박을 시도하면서 세세뇽이 쿠쿠레아를 적극적으로 압박을 했는데요. 이런 경우 와이드 센터백들이 1대1 압박을 드리블로 제쳐낼 수 있다면 그 중앙 공간에 상당히 많은 공간을 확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쿠쿠레아나 찰로바가 본인에게 주어진 역할을 제대로 못해줬다고 볼 수도 있겠죠. 40분경에 찰로바가 드리블로 상대 공격수를 제쳐나가면서 이제 어느 정도 좀 유리한 전개 구도를 확보하는 장면이 있는데요. 이렇게 첼시의 센터백들이 좀 드리블링을 활용하면서 풀럼의 1차 압박을 조금 더 뚫어낼 필요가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거를 전반전 내내 제대로 못 해주면서 전개가 롱볼로 귀결되거나 혹은 측면에서 무의미한 볼돌림에 그치는 좀 그런 장면들이 많았고, 이로 인해서 첼시의 전개가 전반전에 상당히 답답했습니다. 자, 그리고 풀럼은 히메네스와 이워비를 통해서 좀 선굵은 공격 전개를 시도를 했는데요. 이럴 때 첼시 후방 자원들인 찰로바라든지 코릴이 상대 공격수들을 제대로 무력화시키지 못해주면서 풀럼의 공격을 제대로 저지하지 못했습니다. 아무래도 코릴, 찰로바가 1대1 대인마크에 있어서 피지컬적으로 상대를 압도하지 못하다 보니까 라인이 점점 뒤로 밀리는 그런 장면들이 있었는데요. 첼시 스쿼드에 있어서 포파나가 중요한 이유이기도 하고, 첼시가 수비수 보강을 생각할 때 피지컬적인, 그리고 경합의 강도, 공중볼, 그라운드 경합에 능한지 이런 부분들을 고루 살펴봐야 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물론 풀럼처럼 선굵은 축구를 하는 팀들이 PL에 많지는 않지만 또 적지도 않거든요. 상위권 팀들은 조금 더 세밀한 축구를 구사하지만 중하위권 팀들 내지는 중위권 팀들은 이런 선굵은 옵션들을 구사하기 때문에 이럴 때 상대 공격수들을 확실히 무력화시켜줄 수 있는 그런 운동 능력을 지닌 수비수를 갖추는 것이 필요합니다. 물론 찰로바랑 코릴은 전반적으로 좋은 경기력을 선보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경기에서 저지를 잘 해줬고 피지컬적으로 전반전에 밀렸던 것은 조금 아쉬웠지만 후반전에는 그래도 첼시가 좀 흐름을 가져갔을 때 후방에서 저지를 잘 해줬었거든요. 그래서 찰로바랑 코릴 선수들의 경기력 자체를 비판하고 싶기보다는 첼시가 나중에 이제 수비수 영입을 고려했을 때 이들의 좀 약점을 보완해줄 수 있는 포파나와 같은 선수들을 데려오거나 아니면 포파나와 리스 제임스가 건강 상태를 유지하거나 이런 것들이 첼시 수비 운영에 있어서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전반전에 답답했던 요소들을 다 설명을 해줬는데요. 다행히 마레스카가 하프타임에 후반 시작하자마자 해당 부분들의 변화를 바로 즉각적으로 줍니다. 일단은 리스 제임스를 빼고 귀스토를 과감히 투입하죠. 첼시에서 인버티드 풀백 역할을 가장 잘 수행하는 선수들은 특히 3-2 구조를 고려했을 때 바로 카이세도와 귀스토입니다. 카이세도는 라비아의 부상으로 6번 역할을 지금 소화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인버티드 풀백 역할을 못하고 있지만 귀스토는 인버티드 풀백 역할로 나왔을 때 본인의 역할을 잘 해주거든요. 물론 파이널 패스, 그런 플레이의 마무리에 있어서 아쉬움을 보여주는 것도 사실이지만 귀스토가 적어도 3-2 구조에서 그 피벗, 그러니까 6번 선수가 해줘야 되는 역할, 그런 움직임, 유인 움직임, 전개 움직임, 포켓 플레이를 상당히 잘 수행하기 때문에 적어도 귀스토가 인버티드 풀백 역할로 나오면 팀의 전반적인 경기력이 상승하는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반전에서 그 역할을 팀이 그대로 체감을 했죠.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이제 네투의 변화인데요. 네투를 오른쪽으로 빼고 또 좌측에 산초를 투입하면서 좌측에 단조로웠던 공격 양상을 어느 정도 잡고 가려는 그런 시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서 전반전에 꽉 막혔던 측면 전개가 후반전에 바로 살아나는 듯한 효과를 볼 수 있었죠. 그리고 또 부가적인 조치 하나 더 취하는데요. 엔조와 파머의 위치를 바꿉니다. 파머를 왼쪽에, 엔조를 오른쪽에 이렇게 정발 기용, 이전 경기들에서 보였던 정발 기용으로 다시 돌아가는데요. 저는 이 이유에 있어서 몇 가지를 추측을 했는데, 이번 경기에서는 그 존 14번 존에 대한 공략을 노골적으로 하진 않았지만 엔조 파머를 이렇게 정발 기용을 한 이유는 아무래도 전반전에 답답했던 측면 전개를 살리기 위해서가 첫 번째였을 거라고 보고, 그리고 두 번째는 엔조랑 귀스토가 오른쪽에서 상호작용이 상당히 좋은 편인데 토트넘전도 그랬고 귀스토와 엔조가 스위칭을 움직임을 가져가면서 상대를 교란시키면서 그 우측면의 전개를 상당히 활발하게 가져가도록 그렇게 도왔거든요. 근데 이번 경기 후반전에서도 귀스토가 투입됨과 동시에 엔조를 우측으로 이동시키면서 그런 호흡을 기대했으리라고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경기력에 고스란히 반영이 되는데요. 기스토가 중앙에서 포켓 플레이를 통해서 원투터치 패스워커에 가담하면서 전반전에는 롱볼이 거의 롱볼에만 의존했다면 후반전에는 포켓 플레이로 인해서 중앙 전개에도 상당히 비중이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측면 전개인데요. 왼쪽에서 산초가 수비수들을 고정시키고 좀 다양한 선택지들을 가져가면서 산초가 특별하게 파괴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왼쪽에서의 선택지를 늘려주면서 주변에 있는 파머라든지 쿠쿠레아 그리고 잭슨 이 같이 살아나는 효과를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네투도 우측으로 옮겨지면서 엔조와 같이 우측으로 옮겨졌는데요. 엔조와 같은 사이드를 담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좌측과 달랐던 것은 네투가 이제 박스를 바라보면서 역발 배치로 기능을 하게 되니 가져갈 수 있는 선택지가 더욱더 다양화되는 효과를 볼 수 있었죠. 그래서 네투도 전반전에는 직선적인 움직임 혹은 잘라 들어가는 움직임에 있어서 효율이 많이 떨어졌지만 후반전에는 네투가 안쪽으로 잘라 들어올 때 본인의 역발 크로스를 활용할 수 있게 되니까 혹은 그 인버티드 윙어로서 그 안으로 파고 들어오면서 하는 슈팅 이런 것들을 시도하면서 네투가 점점 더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줬고 어떻게 보면 네투의 그 귀중한 그 결승골도 네투의 역발 배치로 인해서 발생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후반전에 첼시가 물론 전반전에도 높은 에너지를 유지했지만 일련의 교체들로 인해서 혈이 뚫리듯이 경기력이 좋아지면서 전방에서부터 상대를 견제를 하고 상대의 전개를 무력화시키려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고 이로 인해서 후방 선수들 코릴, 찰로바의 자신감마저 올라오면서 전반적으로 선순환되는 이런 효과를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언급하고 싶지만 첼시가 지금 볼이 없는 상황에서의 조직력이 상당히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지역 수비도 마찬가지지만 전방 압박, 역압박의 완성도가 지금 상당히 많이 올라왔습니다. 특히 후반전에는 풀럼이 이렇다 할 기회를 만들지 못했죠. 첼시가 워낙 전방에서 상대를 질식하듯이 그렇게 전방에서 상대를 누그러뜨렸기 때문에 풀럼이 롱볼 이외에는 이렇다 할 전개 방식이 없었고 롱볼이 강제되다 보니까 히메네스라든지 이워비가 전방에서 상당히 불리한 상황에서 경합을 해야 되는 그런 환경에 놓이게 되면서 첼시의 센터백들도 조금 더 자신감 있게 경기를 풀어나갈 수 있었습니다. 조금 더 유리한 구조에서 경기를 풀어나갈 수 있었죠. 첼시가 이런 변화들로 인해 좀 더 많은 찬스들을 생성을 하고 경기에 대한 주도권을 쥐기 시작했는데요. 마레스카가 전반전에 상당히 실망스러운 좀 운영을 했지만 후반전에는 전반전에 있었던 문제점들을 바로 개선을 하면서 첼시가 경기를 조금 더 능동적으로 풀어나갈 수 있었습니다. 그 후방에서 1차 빌드업이 조금 더 원활하게 풀리면서 첼시가 좌우 전환을 좀 많이 가져가기도 했는데요. 엔조의 좌우 전환 패싱을 활용하면서 측면에서의 아이솔레이션 상황도 맞이했고 산초가 이런 상황에서 주변 동료들을 활용한다든지 측면에서 아니면 본인이 직접 치고 들어와서 슈팅을 한다든지 이렇게 조금 더 측면에서의 조금 다양한 공격 전개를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경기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 부분이 바로 마레스카의 교체 카드인데요. 타이리크 조지 선수를 좀 과감하게 투입을 시켰어요. 70분대 후반에 투입을 시켰는데 잭슨이 이번 경기 이렇다 할 모습을 못 보여줬고 첼시가 후반전에 일련의 변화들을 통해서 파이널 서드로 볼을 투입시키는 빈도가 상당히 늘어났거든요. 하지만 파이널 서드에서 볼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shot making에 능한 선수가 없기 때문에 좋은 장면들이 슈팅으로 귀결되는 그런 양상이 상당히 적었는데요. 네투나 파머 외에는 shot making에 이렇다 할 강점을 지닌 선수가 없었죠. 산초라든지 잭슨은 이런 부분에 있어서 강점을 지닌 선수는 아니고 엔조 역시 간헐적인 박스 타격으로 흘러나온 볼이라든지 투입되는 볼을 해결하는 선수이지 본인이 직접 슛각을 만들고 해결하는 데는 단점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shot making과 또 양발 슈팅의 강점이 있는 타이리크 조지를 좀 과감하게 투입시키면서 전방에서 유효 슈팅 비율을 유효 슈팅 시도를 높이려고 했던 것이 마레스카의 의도라고 파악을 했고 이것이 적중하면서 타이리크 조지가 정말 귀중한 동점골을 뽑아내죠. 그리고 후반전에 돋보였던 것이 선수들의 투지였습니다. 첼시 선수들의 mentality가 후반기에 많이 흔들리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지만 이번 경기에서는 어떻게든 승리를 챙겨와야 되겠다 이런 의지가 돋보였던 경기였는데요. 경기를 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선수들이 끝까지 집중력과 에너지 레벨을 유지하고 상당히 투지 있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경기를 승리로 이끌고 와야 되겠다 이런 의지가 돋보였던 경기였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결국 결실을 맺게 되었고요. 끝까지 압박하고 경합에 가담하고 템포를 빠르게 가져가면서 기회들을 생산하고 이런 노력들이 결국 두 개의 귀중한 골로 이어졌습니다. 네토의 골 장면에서도 마찬가지였고요. 네토의 골 장면에서는 사실 좀 여러 가지의 좀 스위칭이 이루어졌습니다. 후방에서 볼을 전개할 때 카이세도가 본인이 측면으로 볼을 몰고 나가면서 측면에 있는 엔조와 원투 패스를 시도하죠. 이러면서 카이세도가 순간적으로 측면으로 끌려 나가는데 카이세도와 엔조와 같이 측면으로 끌려 나가는데 이걸 보완하러 파머가 중앙으로 이제 들어오고 여기서 파머가 볼을 끌고 이제 측면으로 나가면서 네투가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이렇게 자연스러운 스위칭이 이루어지면서 상대 수비의 균열이 생기고 결국 측면에 있다가 중앙으로 들어온 네투가 프리한 상황에서 볼을 잡으면서 골까지 연결시키는데요. 지금 마레스카는 첼시의 전개를 상당히 고정적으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3-2 구조, 3-2-4-1 구조로 이번 경기를 치렀고 각 포지션의 선수들의 구역을 설정을 하면서 선수들의 동선을 상당히 고정적으로 요구를 하고 있는데요. 이것의 이점이 있습니다. 이것의 이점은 전환에 더욱더 잘 대비할 수 있고 또 역압박 상황에서 구조가 흐트러지지 않은 상태로 역압박 태세에 돌입할 수 있다는 것이 이런 접근의 장점인데요.
하지만 동시에 경기의 흐름에 따라서 선수들이 간헐적으로 스위칭을 가져가면서 상대의 균열을 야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전반전 같은 경우는 이런 스위칭이 거의 안 이루어졌고 제임스의 정적인 움직임, 왼쪽에서 네투의 단조로운 움직임이 이것에 기여했다고 볼 수 있으면 후반전에는 귀스토의 포켓 플레이로 인해서 엔조와 귀스토가 활발하게 상호작용을 가져갈 수 있었고 또 네투도 본인이 조금 안쪽으로 들어와서 플레이를 실행할 수 있는 그런 역발 역할로 이제 배치가 되면서 좀 파모와 좀 스위칭을 시도할 수 있었던 이런 효과를 낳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기조, 골조는 유지하되 이런 큰 틀 안에서 선수들의 스위칭이 이루어지는 것은 상당히 중요하고 이것은 단순히 감독의 전술적인 지시로 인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개개인 선수들이 갖고 있는 특성이 더욱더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전반전 같은 경우 경기력이 답답했던 이유는 감독의 전술적인 선택으로부터 기인하는 부분도 있었겠지만 무엇보다 제임스 자체가 정적인 움직임을 가져가면서 주변 선수들의 스위칭이 잘 안 이루어졌던 것이 이유였거든요. 왼쪽에서 네투도 마찬가지였고 하지만 후반전에 귀스토와 또 네투의 포지션 이동이 이루어지면서 기본적인 전술적인 골조는 그대로 유지가 되면서도 선수들 간의 상호작용, 스위칭이 더욱더 원활하게 이루어지면서 득점까지 뽑아냈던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감독이 제시하는 큰 틀도 중요하지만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세부 전술, 그런 세부 상호작용 같은 경우는 선수들의 특성, 선수들의 역량이 정말 중요하게 작용하는 부분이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캐치하는 것이 감독의 역량이고 이런 부분들을 캐치하고 이런 부분들에서 변화를 유도했던 또 마레스카의 선택이 적중했던 후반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반전에는 상당히 실망스러웠지만 후반전에는 또 적절한 조치들을 취하면서 또 극적인 승리를 챙길 수 있었던 첼시였고 또 이 과정에서 첼시 선수들의 mentality가 돋보였던 경기였고 챔피언스리그 티켓 수성을 위해서 정말 간절했던 경기였는데 다소 어려웠던 경기에서 승점 3점, 귀중한 승점 3점을 챙겨왔던 것은 상당히 큰 의미가 있고 첼시가 시즌을 마무리하는 데 있어서 선수들의 자신감, mentality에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상당히 중요하게 작용을 할 그럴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 오늘 풀럼전 리뷰를 마치고요. 오늘은 제가 혼자 진행을 해봤는데요. 처음 이렇게 혼자 진행을 해보는데 저도 연습을 거듭하면서 더욱더 나은, 더욱더 발전한 컨텐츠를 제공하도록 하고 또 후비차님도 앞으로 이제 계속 컨텐츠를 같이 할 것이니까 제가 혼자 진행하는 회차에서는 제가 열심히 노력을 해서 좋은 컨텐츠를 제공을 하고 후비차님과 같이 진행하는 컨텐츠도 또 열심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저는 웹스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